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스타 얼라이언스 김수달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김수달 항공의 탑승 수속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Kim s u a l Airlines flight is now ready for check-in. Thank you for flying with Kim s u a l Airlines, a member of Star Alliance. 스타올라이언스 김수달항공 111편 세부행 항공기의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손님, 노약자, 유아 동반 손님, 스타올라이언스 골드웨원 손님은 먼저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a member of Star Alliance 김수달 Airline Flight 111, 두7 is now ready for boarding. We are now inviting passengers who need special assistance, passengers with i n f a n t 스타울라이언스 골드 멤버 패신저 스타울라이언스 김수달항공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김하영 손님, 김동규 손님, 김수달항공 123편 파리로 여행하시는 김하영, 김동규 손님께서는 잠시 후 항공기가 탑승을 마치고 출발할 예정이오니 속히 23번 탑승구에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수달 에어라인 패신젤 페이징, 김수달 에어라인 패신젤 페이징, 패신젤 김하영, 패신젤 김동규, 김수달 에어라인 플라이트 123 바운드풀 패리스, Please come to g a i n b 23 immediately. Thank you. 스타올라이언스 김수달항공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김수달항공 1, 2, 3편, 제주행 항공기의 탑승이 곧 마감될 예정입니다. 제주로 출발하시는 손님께서는 속히 1번 탑승구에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final boarding call for k i m s d a l a i r l i n e Flight 123 to Jeju. All passengers on this flight, please come to gate number one. Thank you. 보너스 영상. 스타우라이언스 김수달 항공에서 손님을 찾습니다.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사, 치치카포, 사리사리센터, 워리워리세브리캉 손님께서는 <laughs> 구독 좋아요.